안녕하세요. 가을꽃 향기입니다. 오늘부터 연휴가 시작이 됐습니다. 저는 오늘부터 연휴인 줄도 모르고 앞전 방송에서 금요일부터 택배 발송을 해드린다고 했는데 아직도 못 보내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그걸 또 모르고 그냥 말로만 떠들어서 얼마나 많이들 기다리시고 계시는지 문자도 오시고 막 연락도 오시고 그러는데 혹시 이 방송을 보시면 그렇게 잘 <laughs> 화요일 날 수요일까지 이렇게 기다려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러시아 제라늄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굉장히 큰 대품, 제가 그동안 이제 애장하고 있었던, 정말 이 애들은 정말 꼭 가지고 가고 싶었던 애들인데, 그래도 여유가 좀 있어서 이 애들을 여러분들께 분양을 하도록 내놓겠습니다. 이 아이는 레오나 갤럭티카, 정말 크죠? 아마 이런 묘종이라고 하지는 못하고 이런 대품을 정말로 분양을 받아보시기도 어려울 것 같아요. 이 아이를 레오나 갤럭티카 8만원에 분양을 하겠습니다. 보면 사이즈가 정말로 장난 아니게 큽니다. 크고 대품이다 보니까 꽃송이가 굉장히 여기저기서 많이 올라옵니다. 지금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가 보이는데요. 속에도 꽃몽오리들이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분양해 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이 아이들은 가지 몇 가지만 잘라서 삽목을 하셔도 이 가격은 충분히 나올 것이라고 봅니다. 2번 다나야입니다. 다나야 역시 만만치 않습니다. 엄청 크죠? 엄청 크고요. 사실은 이 아이를 제가 이 큰 데다 심어서 묘주를 해야지 하고 이렇게 심어놨는데, 그냥 작은 아이를 제가 그냥 키워서 다시 또 키우면 되니까 이 큰 아이를 여러분들께 분양을 하겠습니다. 다나야는 10만원이고요. 이 아이도 마찬가지 작은 가지 몇 개 잘라서 삽목하셔도 충분히 이 아이를 살 만한 그런 가치는 있을 거라고 봅니다. 다나야였습니다. 3번 엠마누엘은 10만원에 분양합니다. 엠마누엘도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정말 이런 이런 물건을 정말로 분양을 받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키우기도 쉽지도 않고요. 이렇게 큰 아이들을 키워서 분양을 한다는 것도 쉽지 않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나왔을 때 정말로 사이즈 이렇게 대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계세요. 근데 그분들께서 보시면 이 가격을 주고도 뭐 괜찮으리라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도 좀 꽃이 피려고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하고 있죠. 엠마누엘이었습니다. 그리고 4번은 러블리웨라입니다. 러블리웨라는 7만원에 분양하고요. 이 아이 사이즈도 만만치 않습니다. 만만치 않고요. 이 대품들은 꽃송이가 여기저기서 정말 많이 튀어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꽃송이도 크고 하나같이 이 대에 힘이 있습니다. 보시고 큰 사이즈 원하시는 분 이렇게 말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5번 갤럭티카 이 아이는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정말로 큰 사이즈죠. 레오나 갤럭티카 이 아이는 꽃송이가 지금 10송이가 둘, 넷, 다섯, 10송이가 물려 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큰 사이즈 갤럭티카였습니다. 그리고 6번 카라로사도 10만원입니다. 이 아이는 제가 조금 더 가격을 측정을 하려다가 그래도 그냥 이 가격에 제가 측정을 했습니다. 굉장히 큰 사이즈 카라로사도 10만원에 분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7번은 제우스의 꽃입니다. 제우스의 꽃. 이 아이, 이 목대 한번 봐보십시오. 목대 굉장히 튼실하게 나왔습니다. 제우스의 꽃. 아직도 제우스의 꽃은 가격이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고요. 좀 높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아이들을 가지를 이 아이도 마찬가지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가지 두세 개만 잘라서 삽목을 하셔도 이만한 값어치는 충분히 나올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우스의 꽃은 15만원에 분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8번은 메들레종2입니다. 메들레종2는 7만원에 분양을 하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크죠. 꽃몽오리는 다 물려 있습니다. 받아보시면 바로 꽃을 피울 것 같습니다. 메들레종2 8번이었습니다. 그리고 10번은 로얄 브라이드. 로얄 브라이드도 5만원에 분양을 하고요. 이제 꽃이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 로얄 브라이드. 이렇게 굉장히 큰 대품이죠. 로얄 브라이드 5만원에 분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2번? 11번? 11번은 인스피레이션입니다. 인스피레이션 7만원입니다. 사이즈 정말 크죠? 사이즈 정말 큽니다. 이런 아이들을 지금 12호분에 담겨 있는데 이 애들은 15호분으로 분갈이를 하시면 자리를 잡으면서 이 꽃대도 꽃몽오리도 좀 더 크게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크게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1번 인스피레이션이었고요. 12번 인스피레이션입니다. 이 아이는 더 큰 사이즈 인스피레이션. 몽우리는 지금 다 속에도 많이들 잡혀 있습니다. 인스피레이션 이 아이는 9만원에 분양하겠습니다. 인스피레이션 꽃이 이렇게 피는 겁니다. 조금 더 꽃이 조금 더 벌어지면 가의 테두리에 핑크색으로 물들여지면 정말 더 예쁜 인스피레이션이 되겠습니다. 이 아이가 지금 첫 꽃이라서 이렇게 조금 작은데요. 두 번째, 세 번째 꽃들은 정말로 조금 더 몽오리가 크게 이렇게 나올 것입니다. 인스피레이션이었습니다. 13번은 라푼젤입니다. 라푼젤 13번 55,000원입니다. 이 아이도 큰 사이즈고요. 이제 꽃이 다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 라푼젤도 꽃이 피면 정말로 예쁘죠. 55,000원이었습니다. 14번은 메들레정 2입니다. 메들레정 2. 메들레정 2를 제가 좀 많이 가지고 있어서 이런 아이들을 조금 35,000원에 저렴하게 분양을 해드리겠습니다. 35,000원입니다. 그리고 15번은 데너리스 45,000원이고요. 데너리스가 꽃이 다 튼실튼실하게 물렸습니다. 빡빡하죠? 데너리스. 데너리스 꽃이 피면 요렇게 됩니다. 데너리스 꽃.
묘종은 하나같이 정말 좋습니다. 16번은 파리지앵이고요. 60,000원입니다. 파리지앵이 이렇게 됐고요. 이런 아이들도 분업을 해주시면 정말 좋습니다. 꽃송이가 정말 커지고 튼튼하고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 베너리스 파리지앵이었습니다. 17번 엠마누엘은 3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품입니다. 중품. 이렇게. 18번은 라라수잔이고요. 라라수잔 사이즈 아주 큽니다. 크고 하나같이 짱짱하게 정말 웃자란 거 없이 너무나 잘 컸습니다. 좋은 그런 아이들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꽃이 피고 있고요. 묘종은 정말 좋습니다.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이 꽃이 피면 정말 화려하죠. 어느 누구 꽃 못지않게 화려합니다. 그리고 19번 예거서스 보레. 예거서스 보레가 지금 이 아이가 15호분에 담겨 있어요. 이 꽃대 너무 튼실하게 나오죠. 15호분에 담겨 있고 굉장히 큰 사이즈입니다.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도 꽃이 피면 정말로 꽃송이가 정말로 탐스럽게 정말 예쁘게 피는 아이입니다. 20번 엠마누엘 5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런 아이들을 받아보시면 돈을 떠나서 정말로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하나같이 너무 싱그럽고 튼튼하고 이런 아이들을 받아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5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지는 않습니다. 대품이라서 많지는 않으니까 보시면 얼른 문자 주시면 좋겠습니다. 두 개, 세 개 뭐 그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는 유폴로네즈 5만원이고요. 두 개 있어요. 이제 꽃이 피려고 하고 있고요. 묘종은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싱싱하고 사이즈도 너무 좋습니다. 사이즈도 너무 좋습니다. 유폴로네즈. 22번 공주와 완두콩 5만원입니다. 공주와 완두콩 이 아이도 굉장히 큰 사이즈, 되게 큰 사이즈입니다. 공주와 완두콩이었습니다. 23번 레오나 갤럭티카 이고요.
사이즈 이렇습니다. 아담하게. 오늘 분양한 이 아이들은 전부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옆에 가지 하나 잘라서 삽수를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보호미를 들이셔서 2개, 3개 이렇게 늙혀서 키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24번은 로얄 브라이드 몽오리가 이제 필요하고요. 2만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번호 없이 귀족 부인입니다. 12만원이고요. 귀족 부인이 지금 이게 12호분에 심어 있는데 이거는 굉장히 커요. 사이즈가 굉장히 큰 사이즈입니다. 이런 아이들을 15호분에 분갈이 해서 키우시면 꽃송이가 정말로 크고 많은 꽃송이가 이렇게 피어날 겁니다. 귀족 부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중품을 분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오나 갤럭티카이고요. 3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오나 갤럭티카. 중품이래도 작은 사이즈 아니고요. 되게 큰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들은 대부분 다 몽오리는 다 물려 있습니다. 몽오리들은 다 물려 있습니다. 26번은 메들레종2 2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들레종2 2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7번은 라라수잔 15,000원이고요. 28번 엠마누엘 2만원에 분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9번 라라 딜라이트 꽃이 이렇습니다. 라라 딜라이트도 15,000원에 분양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30번 비바로지타인데요. 비바로지타가 이 아이는 사이즈가 제법 큰 사이즈죠. 네, 꽃이 피어 있고요. 2만원에 분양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31번은 15,000원에 분양을 해드리겠습니다. 31번. 32번은 유플로네즈. 유플로네즈도 너무 묘종이 너무 예쁩니다. 이 묘종 자체만 봐도 너무 싱그럽고 예쁩니다.
그리고 데너리스도 2만원에 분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데너리스 아까 앞쪽에서 보셨죠? 꽃. 34번 카라로사 2만원에 분양하도록 하겠습니다. 34번. 35번 안나자넷 하나 있습니다. 안나자넷 하나. 36번 다나야가 3만원에 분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나야. 37번 라푼젤입니다. 라푼젤 25,000원에 분양하겠습니다. 라푼젤. 39번 꾸비돈도 3만원에 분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40번 핑크드림 15,000원에 하나 있고요. 42번 타마르셀입니다. 타마르셀 3만원에 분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41번 파리지앵 3만원에 분양하도록 하겠습니다. 43번 러블리 웨라입니다. 러블리 웨라 3만원에 분양하겠습니다. 44번 러블리 웨라 2만원이고요. 좋죠. 묘종은 아주 좋습니다. 45번 귀족부인 하나가 있습니다. 작은 사이즈 5만원에 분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귀족부인. 그리고 46번 타 아나스타샤 묘종을 잘 보십시오. 묘종 너무 좋죠. 다 아나스타샤 있고요. 47번 제우스의 꽃입니다. 제우스의 꽃 5만원에 분양하고요. 묘종 큽니다. 이 앞전에 제가 묘종 제우스 분양했던 아이들보다 훨씬 큰 사이즈로 나가고 있습니다. 제우스의 꽃이고요. 48번 공주와 완두콩 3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주와 완두콩. 그리고 로사린다 49번 로사린다 15,000원에 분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들도 지금 다 동글동글한 묘종입니다. 묘종 너무 아담하고 동글동글 너무 좋죠.
그리고 예거서스 보레입니다. 50번 예거서스 보레 25,000원에 분양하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꽃이 너무 예쁘게 펴서 가져왔습니다. 이름을 제가 잘 모릅니다. 2만원에 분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꽃은 너무 화려하고 예쁘고 좋습니다. 꽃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52번 꾸비돈이 꽃이 피면 이렇게 조금 더 진하게 색깔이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진하게 그렇게 나올 것입니다. 꾸비돈 52번 2만원에 드리고요. 53번 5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꾸비돈 모종은 아주 큰 사이즈입니다. 54번 라푼젤입니다. 라푼젤이 꽃이 지금 다 피려고 자리 잡고 있고요. 이 아이도 그렇고요. 이 아이도 다 꽃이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 55번은 4.21입니다. 4.21 2만원에 하나 있고요. 56번 핑크 애플 하나 있습니다. 핑크 애플 하나 있고요. 57번 본노을 하나 있습니다. 2만원입니다. 오늘은 여기 47번까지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고 이제는 날도 따뜻하고 뭐 그래 날 제라늄 키우시기 아주 좋은 날이 이제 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신 거 찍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날이 꾸물하고 그러는데 예쁜 제라를 꼭 보시면서 행복한 오늘 하루 마무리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